미스터트롯이 임영웅, 이찬원, 영탁, 정동원, 장민호 등 인기투표 오터킬이라도 탈락 후보가 될 수 있는 국내 최초 트로트 에이드 미션을 가동한다. 미스트롯의 후광 효과로 시작한 미스터트롯이지만 종편 예능 최고 기록을 내는 등 시청률이 30%에 육박하는 지금의 기세는 미스터트롯의 힘이 무엇일지 생각해보게 한다. 갈수록 높아지는 화제 성과 시청자들의 응원을 받고 있는 미스터트롯이 이번 주 방송에는 준결승으로 가는 마지막 관문이자 본선 3라운드 트로트 에이드 미션이 펼쳐질 예정이다. 트로트 에이드란 전세계 슈퍼스타들의 자선 공연으로 유명한 라이브 에이드를 모티브로 한 미션이다. 방송단이 트롯맨들이 펼치는 무대를 직접 관람하고 기부에도 동참하는 자선 경연이다. 특히 이번 미션은 준결승으로 가는 마지막 관문임과 동시에 1위 팀만이 전원 살아남는 또 다른 데스 매치인 만큼 참가자들 또한 팀 구성부터 시작해 선곡 및 퍼포먼스 등 세세한 것까지 신경 쓰며 어느 때보다 신중하게 무대를 준비했다는 전언이다. 여느 오디션에서도 본 적 없는 단 하나뿐인 무대를 만들기 위해 각계 전문가를 직접 찾아가는가 하면 시장 조사를 위해 경로당을 급습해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곡을 사전 조사하는 노력을 기울였던 것. 1위 팀만이 전원 생존하는 또 다른 데스 매치인 만큼 참가자들 또한 팀 구성부터 선곡 및 퍼포먼스 등 세세한 것까지 신경 쓰며 어느 때보다 신중하게 무대를 준비했다. 마스터 장윤정이 관객과 함께하는 팀 미션인 만큼 관객과의 소통이 중요하다며 트로트뿐 아니라 다양한 장르를 얼마나 잘 소화하는가가 포인트라는 심사평까지 밝히면서 참가자들이 또 어떤 역대급 무대로 마스터를 비롯한 시청자들을 놀라게 할 것인지 기대감을 치솟게 하고 있다. 더불어 기부를 기반으로 한 뜻깊은 경연인 만큼 마스터들은 물론 미스터트롯 제작진들도 통큰 기부에 나서며 의미를 더했다. 여기에 기부금 미션 방청단 모집 공고 당시 1만 건이 훌쩍 넘는 신청 열기가 이어지며 미스터트롯에 대한 시청자의 관심과 사랑을 다시금 확인할 수 있었던 터. 실제 어마어마한 경쟁률을 뚫고 기부천사 방청단이 된 이들은 트롯맨들의 열정 가득한 무대를 보며 기쁜 마음으로 기부에 동참해 미션을 성공적으로 이끌었다.
제작진은 트로트 에이드 미션은 4에서 5곡을 메들리로 만들어 무대를 꾸미는 색다른 방식인 만큼 더 새롭고 놀라운 재미를 줄 수 있을 것이라며 더불어 기부금을 많이 획득한 단 한 팀만이 전원 준결승에 직행하고 나머지 4팀은 모두 탈락 후보가 돼 극강의 긴장감을 드리운다. 반드시 본방 사수해달라고 전했다. 한편 미스터트롯은 스마트폰 공식 투표 모바일 앱을 통해 4주차 대국민 응원 투표를 진행 중이다. 매일 1회씩 1인당 5명까지 중복 투표가 가능하며 응원 투표는 탈락자를 제외하고 추후 결선 점수에 적극 반영된다. 미스터트롯 7회는 13일 밤 10시에 방송된다. 이렇듯 미스터트롯의 실력이 출중한 참가자들이 많은 이유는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성공한 미스트롯의 시즌2 혹은 남성판으로 선보여진 요인이 크고 중년층의 아이돌로 떠오른 미스트롯의 우승자 송가인 효과 덕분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이다. 더불어 미스트롯으로 경험치가 생긴 TV조선 제작진이 프로그램의 판을 키우고 지원자들의 폭을 넓힌 것도 유효했던 것으로 보인다. 그렇다고 해도 대한민국에 이렇게 노래 잘하는 재주꾼이 많은가 놀랍고 그 많은 오디션 프로그램에 나오고 또 나와도 계속해서 노래 잘하는 사람들이 새로이 등장하는 모습에 혀를 내두르게 된다. 또한 노래 잘하는 사람들이야 늘 있었고 인기가 하늘을 찌르는 오디션 프로그램도 적지 않았지만 시청률까지 이어진 오디션 프로그램은 한 손에 꼽힌다는 점을 돌이켜보면 새삼 미스터트롯의 차별점을 궁금하게 만든다. 현재 화제성의 시청률까지 모두 잡은 미스터트롯은 지금껏 나왔던 여타 오디션들과 분명히 다른 이유가 있을 것이다. 무엇보다 가장 큰 차이는 오디션 프로그램의 대명사가 된 몇몇 프로들과 구별되는 포인트는 장르가 트로트로 국한된다는 점이다. 너무 뻔한 이유고 지금의 인기를 설명하기에는 부족해 보이지만 차근차근 생각해보면 그만한 이유도 없다. 가요 관계자들 중에는 미스터트롯의 장르가 발라드와 록, 댄스뮤직 등까지 포괄하고 있어 트로트로만 장르가 제한되는 건 아니라고 보기도 한다. 그러나 트로트를 구심점으로 오랜 세월 속에 잊혀졌던 옛 가요들이 다시 빛을 보게 되고 기존 오디션 프로그램들에서는 다루어지지 않던 영역이 소개된다는 점에서 분명한 차별점이다.
미스터트롯에 앞서 미스트롯의 등장 이후 트로트가 열풍이고 개그맨 유재석이 유산슬로 트로트에 진출해 큰 인기를 끄는 등 한때 특정 나이대의 전유물이라고 취급되던 장르가 느닷없이 남녀노소를 아우르는 대중적인 트렌드가 된 것도 한몫한다. 십수년 동안 방송에서는 뒷방 늙은이 취급되던 트로트가 1년도 채 되지 않은 짧은 시간 사이에 갑자기 많은 방송사들의 주력 아이템으로 떠올랐을 정도다. 이 시점에 미스터트롯은 원조 맛집인 미스트롯을 계승하는 프로그램으로서 시청자들의 신뢰를 얻었고 그 신뢰를 저버리지 않는 실력자들의 향연이 시청률 효과로 이어졌다. 트로트가 중장년층 이상의 시청층을 타깃으로 텔레비전 채널을 고정시키는 효과를 확실히 가져왔고 트로트에는 관심을 두지 않던 젊은 세대들도 트렌드가 된 트로트로 눈을 돌리게 되면서 인기 상승세가 걷잡을 수 없이 가팔라진 것으로 보인다. 젊은 층을 유인할 수 있었던 건 오디션 프로그램이라는 장치가 있었기 때문이다. 다양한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학습된 젊은 시청자들에게는 미스터 트롯의 포맷이 30년 넘게 장수한 프로그램인 KBS1 가요무대의 포맷보다 훨씬 쉽고 흥미로운 것. 또한 재미가 있기로는 중장년층에게도 마찬가지여서 가요 무대는 이루지 못한 시청률을 현재 미스터 트롯은 내고 있는 것으로도 보인다. 그러고 보면 수년에 걸쳐 시청률이 가물며 프로그램들이 줄줄이 퇴출되는데도 불구하고 가요 무대는 꾸준히 명맥을 유지하고 있는데 그 힘을 미처 깨닫지 못하고 있었다는 생각에 이르게 된다. 1985년 시작해 지금껏 이어질 수 있었던 가요 무대 역시 트로트를 기반으로 하는 만큼 트로트의 힘이 대단하다고 인정하지 않을 수 없다. 다만 그 힘을 한 번도 제대로 평가해주지 않았던 건 아닌가 싶다. 트로트가 많이 불리는 KBS1 전국 노래자랑 역시 매한가지다. 올해로 40주년을 맞는 전국 노래자랑과 가요무대가 장수 프로그램이 될 수 있었던 건 지상파 또는 KBS1 채널의 힘이라고만 치부하던 건 트로트에 대한 무지 혹은 무관심 때문이었는지도 모른다. 음악 프로그램은 어린 아이들만 본다고 생각하고 댄스 음악과 아이돌 가수들의 무대만 내놓기 바빴던 방송사들이 전국 노래자랑이나 가요 무대로는 미처 몰랐던 트로트의 힘을 미스트롯에 이어 미스터 트롯으로 깨닫게 됐다.
트로트가 제2의 전성기를 맞으며 재발견되고 재평가되고 있다. 현재의 트로트 열풍도 언젠가는 사그라들겠지만 사람들의 심금을 울리며 세월 속에서 지속되는 공고한 장르로서 트로트가 이번에 보여준 내공과 깊이는 쉬 잊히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이를 확인시켜주는 무대가 바로 미스터트롯이다.